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트레이더 차트메이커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제넥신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 건데, 이 녀석은 오랜 기간 동안 가격 조정을 끝내고 이제 다시 한번 저점에서 출발을 앞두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상한가 이후에 많이 올라갔지만 아직도 이 자리는 저점 구간에 해당을 하는데요. 왜 이 녀석이 지금 빠르게 상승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 추가 상승이 나온다면 어느 가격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제 영상은 이슈나 뉴스 이런 부분들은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 있는 트레이더 관점에서 종목 소개 또는 분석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리지만 이렇게 고점에서 사는 리스크 있는 매매가 아니라 저점에서 이제 출발하는 단계에 빠른 수익을 만들 수 있는 종목들, 단기 매매나 스윙주 매매 위주로 빠르면 하루에서 삼 일, 늦어도 일 주에서 삼 주 안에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 위주로 분석 또는 추천드리고 있으니까 앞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을 드릴게요. 현재 제넥신은 외인들과 기관들의 자금이 꾸준히 유입이 되면서 지금 빠르게 저점에서 상승세를 만들고 있는데요. 상승이 나오는 이유는 제넥신이 개발 중인 비만 치료제 지엑스 지식스의 현황이 뒤늦게 주목을 받으면서 이 비만 치료제 테마주에 합류하면서 상승세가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지난 팔월 반기 보고서에서 당뇨 비만 치료제 지엑스 지육의 개발 현황을 공개한 바가 있는데요. 이 수용체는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췌장 외 작용하는 포만감을 촉진하고 위 배출을 지연시켜서 체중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현재 임상 일 상은 시험을 완료한 상태로 안정성 및 내약성에 문제 없음을 확인을 했고요. 현재는 치료제로서 효능을 입증하기 위해서 중국 소재 파트너사와 기술이 이전돼 제이형 당뇨와 비만 각 적응증에 대해 중국에서 이상 임상을 진행하고 있는 만큼 이상 결과에 따른 추가적인 상방의 흐름이 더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현재 만원 가격까지 상승한 이후에 우리가 어떤 매매 전략을 가지고 시나리오를 잡아야 하는지 살펴볼 건데요. 본격적인 종목 분석에 앞서서 실제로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칠일 태성 종목 같은 경우는 앞전 상승 파동의 계단식 구간에 이 단기 하락 추세에서 되돌림이 나오는 추세가 전환되는 자리에서 타점을 잡아드렸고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이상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무려 이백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으로 구월 초에는 이 샤페론 종목도 추천을 드렸는데 제가 보는 관점은 동일해요. 이렇게 하락하던 추세에서 역헤드앤숄더 패턴 이후에 추세가 전환되면서 돌파가 나오는 지점 삼천 원 아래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일 차 삼천팔백 원, 이 차 오천 원 가격까지 도달을 했고요. 칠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만들었습니다. 아직 나머지 물량은 보유 중이고 추가적인 상방의 흐름이 남아있는 종목으로 볼 수가 있죠. 그리고 구월 십육일에는 핑거 종목을 잡아드렸는데 이 녀석은 오랜 기간 조정을 끝내고 다시 한번 대량의 자금이 들어온 이후에 상승 이후 눌림목 구간에서 이 팔천 원 가격만 이탈되지 않는다라면 단기 관점으로 추천을 해드렸던 종목입니다. 단 일주일 만에 삼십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 일 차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서 빠르게 수익을 챙긴 종목이고요. 구월 이십육일 헝성그룹 역시 이슈에 따라서 대량의 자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이 녀석은 급등주의 패턴에 삼백 원 이하 가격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이 차 목표가 사백칠십오 원 가격 오십칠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은 이런 고점의 영역보다는 저점에서 이제 출발하는 종목들을 잡아드리기 때문에 큰 수익률을 빠르게 좀 만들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번 구월 달에는 총 수익 마감 삼백팔십 퍼센트로 마감을 했고 시월 달을 역시 목표 수익률 삼백 퍼센트 이상으로 달려갈 예정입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구월 달 손실이 커지신 분들은 이번 시월 달의 기회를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요. 나도 종목을 좀 받아보면서 저점에서 크게 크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세력들이 저점에서 출발하는 종목들 위주로 받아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본격적으로 제넥신 한번 보자면 이 녀석은 이천이십 년도 십삼만 팔천 원 가격까지 정말 큰 상승 이후에 가격 조정을 꾸준하게 만들면서 이 사 년 동안의 기간 조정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까지 없었던 대량의 자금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이제는 이 저점에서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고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 종목인데요. 현재 자리는 이탈됐을 때 손절은 짧고 올라갔을 때 기대 수익은 크기 때문에 고점에 물리신 분들 이제는 이 추가 매수 대응으로 탈출부터 수익 전환이 가능한 자리로 볼 수가 있고요. 신규 저점 매수를 통해서 충분히 공략이 가능한 종목입니다. 일봉상 매물대 라인을 보자면 이 녀석은 천 원 단위의 지지와 저항 구간으로 나눠져 있는 만큼 상승이 나왔을 때 가격 저항과 조정이 나왔을 때 가격 방어 라인 자리를 천 원 단위로 체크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 오늘 만원 가격이 도달한 시점은 앞전에 매물이 있는 구간에서 매도세로 인한 윗꼬리봉을 만들 가능성이 높아요. 때문에 한번 가격 조정을 만들었다가 올라가는 흐름과 추가로 돌파가 나오면서 급등의 흐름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자리인데 만원 가격이 돌파하고 안착하는 흐름에서는 만천 원, 만이천 원 가격에 앞전 고점 단기 목표가를 잡을 수가 있는 거고요. 이 가격도 돌파한다면 만삼천 원, 만사천 원, 만오천 원 순에 순차적인 추가 목표가를 잡을 수가 있는 거죠. 반대로 저항이 나오면서 조정이 나왔을 때는 구천 원, 팔천 원, 칠천 원, 육천 원 가격 순에 눌림목을 예상을 해보셔야 되는데, 다만 이 녀석 같은 경우 저점을 잡은 이 팔천 원 아래 가격의 매물대를 형성하고 단 하루 거래량으로 이 구간을 돌파했기 때문에 세력들이 많은 자금을 넣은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내려오더라도 이 팔천 원의 가격을 지켜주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현재 관점에서 단기 전략과 이 눌림목 전략 두 가지로 나눠서 체크를 해보자면, 상한가 이후 지금 아래 꼬리봉을 달면서 지켜주면서 올라가는 이 자리가 급등 추세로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즉 단기 매매 타점이 될 수가 있는데요. 이평선이 올라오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내일이나 그 다음날 이 아래 꼬리봉을 다는 캔들이 완성이 되는 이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가격 부근이 가장 좋은 단기 타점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 구천 원과 팔천오백 원 부근이 가장 유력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만약 이 급등 추세가 이탈되면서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팔천 원과 이 칠천 원 가격, 세력들의 자금을 넣었다가 이제 내려오면서 가격을 지켜준 이후에 되돌림이 나올 수가 있는 만큼 이 팔천 원과 칠천 원 사이에 되돌림 자리가 가장 좋은 눌림목의 타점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다만 저는 이 제넥신 종목이 오랜 기간 동안의 기간 조정을 끝내고 이제 상승을 출발하는 만큼 현재가부터 분할 관점으로 모아가더라도 내려오더라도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분할 관점에 모아가는 매매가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오늘 영상만 끝까지 시청하셨더라도 확실히 여러분들은 이 기준을 가지고 이제 매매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높은 확률로 수익 구간을 만들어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 영상을 보고도 나는 혼자서는 현재가부터 어떻게 매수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거나 제넥신에 대한 매매를 좀 확실하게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제넥신이라고 종목 세 글자 남겨주시면 매수가부터 목표가, 실시간 대응 전략을 문자로 다 발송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이제 저점을 끝내고 출발하는 종목들을 미리미리 선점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고 이제 출발하는 종목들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 소통방에 입장하시는 분들은 이런 상승 세기형 패턴에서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하락 세기형 패턴, 저점에서 강한 상승을 만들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고점에서부터의 하락하던 방향성을 끝내고 추세가 전환되는 타점이기 때문에 제가 호미매매 타점이라고도 말씀을 드려요. 실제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세가 전환되는 저점, 되돌림 자리를 노려드리면서 큰 수익률을 꾸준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이뿐만 아니라 하루에 단기 매매로 칠 퍼센트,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스윙 종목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단기 매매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추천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의 하는 투자에 큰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 소통방 입장 방법과 종목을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참여 또는 종목이라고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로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빠르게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넥신에 대해서 점검을 해드렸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부탁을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